이 사람은 늘 괜찮대요. 그런데 오늘은 울더라고요. 가만히 듣기만 하는 사람 있죠. 대답도 잘 안 하고 자기 얘기는 절대 안 하고. 근데 이상하게 마음이 놓여요. 그 사람 토가 많은 사주일 가능성 높아요. 토는 흙이에요. 오행 중에서도 가장 무겁고 가장 현실적인 기운이에요. 토가 많다는 건 땅처럼 받아주고 버티고 자리를 지키는 성향이 강하다는 뜻이에요. 말보다는 책임, 표현보다는 현실, 내 편이 되어주진 않지만 옆에서 안 무너지게 버텨주는 사람들이죠. 토가 많은 사람은 감정 표현이 느려요. 뭐 하나 말하려면 속으로 한참 정리하고 나서야 겨우 말하죠. 그래서 이들의 말은 늘 신중하고 한 번 입 밖으로 내면 거의 바꾸질 않아요. 관계도 쉽게 시작 안 해요. 비기 전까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자기 얘기 안 해요. 겉으론 강해 보여도 속은 수년째 쌓아놓은 감정이 썩고 있는 사람들도 많아요. 토의 문제는 이거예요. 너무 많이 쌓고 너무 오랫동안 참다 보니까 한번 무너지면 진짜 깊이 무너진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사이에 사람들은 몰라요. 쟤는 항상 잘 버텨라고 생각하니까요. 사실은 버틴 게 아니라 그동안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던 감정의 무게가 너무 컸던 거죠. 근데 믿음이 정말 강해요. 내가 다 놓아도 저 사람만은 끝까지 남아주는 느낌. 토의 사람들은 언제든 연락해라는 말을 진짜로 잊지 않고 기다려주는 사람들이에요. 관계를 무겁게 시작한 만큼 절대 가볍게 끝내지 않아요. 이런 사람 하나 곁에 있다면 인생은 덜 흔들려요. 이쯤 되면 궁금하죠. 이런 토의 사람들은 누구와 잘 맞을까요? 가장 잘 맞는 오행금, 금은 구조를 만들고 토는 그걸 지지해요. 둘 다 현실적이라 싸울 일도 적고 효율이 잘 맞아요. 의외로 괜찮은 오행수. 수가 감정적이라고요? 맞아요. 하지만 토는 수의 감정을 차분히 흡수해주는 성향이 있어요. 현실에 지친 수가 조용히 기대고 쉬기 좋은 땅이 토죠. 잘 안 맞는 오행화. 왜 불이랑 안 맞아? 라는 질문 많아요. 이론적으로는 화가 토를 만들어낸다고 해서 상생한다고 하지만 현실 관계에선 화의 속도와 열정이 토를 지치게 만들어요. 화를 가진 사람은 빨리 뜨거워지고 빨리 식지만 토는 천천히 끓고 한 번 데이면 오래 가요. 결국 둘 다 불편해지고 처음의 끌림이 점점 소모전으로 바뀌게 되죠. 저도 그래요. 무너지지 않으려고 늘 괜찮은 척하죠. 근데 그게 언젠가는 한 번에 쏟아져 버릴지도 몰라요. 그래서 요즘은 조금씩 말하려고 해요. 속에 쌓아두지 않고 덜어내는 연습을요. 당신은 잘 버티고 있나요? 아니면 너무 오래 혼자 눌러왔나요? 이건 토가 많은 사람의 하루예요. 구독, 좋아요, 괜찮다고 말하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.